안녕하세요. 혹시 어릴 때 부모님 따라서 해외로 이민 가신 남성분들 중에 나도 다시 한국 국적을 가질 수 있을까? 이런 고민 한 번이라도 해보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질문, 특히 병역 문제랑 얽혀서 더 복잡하게 느껴지는 국적 회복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사실 20대, 30대, 심지어 40대가 되었어도 한국이 그리워질 때쯤이면 가장 먼저 발목을 잡는 걱정이죠. 혹시 나 군대 문제 때문에 이거 아예 안 되는 거 아닐까 하는 그런 불안감이요. 오늘 그 불안감 제가 확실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가능합니다. 일단 마음속에 큰 짐 하나는 내려놓으셔도 좋아요. 하지만 물론 이 과정에는 반드시 꼭 알아야만 하는 중요한 조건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걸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관문입니다. 바로 국적 회복의 허들이죠. 이 법적인 절차가 대체 뭐고 왜 이게 남성분들에게만 유독 더 까다롭게 느껴지는 건지 그 이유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먼저 국적 회복이 뭔지 정확히 알아야겠죠. 우리가 자발적으로 외국 시민권을 딱 취득하는 그 순간 사실 한국 국적은 법적으로 자동으로 없어지거든요. 국적 회복이라는 건 바로 이렇게 잃어버렸던 우리 국적을 법무부의 허가를 받아서 공식적으로 다시 되찾는 절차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말이죠. 왜 이 과정이 유독 남성분들한테 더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는 걸까요? 바로 이 질문이 여러분이 가장 걱정하시는 그 문제의 핵심으로 우리를 데려갑니다.
바로 이 결정적인 문구, 이 다섯 글자 때문입니다. 국적법을 보면요, 병역을 기피할 목적으로 국적을 버린 사람에게는 국적 회복을 허가하지 않는다고 아예 못을 박아놨어요. 그러니까 심사관들이 여러분의 신청 서류를 볼 때 다른 거창한 걸 보는 게 아니라 이 목적이 있었냐 없었냐 이거 하나를 집중적으로 파고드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파트입니다. 바로 가족이민이라는 예외적인 경우인데요. 그럼 그 병역 기피 목적이 나한테는 없었다는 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부분이 여러분의 케이스가 허가될지 아니면 거절될지를 가르는 가장 결정적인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아마 딱 감이 오실 거예요. 핵심은 뭐냐면 바로 개인의 의도입니다. 법원에서 볼 때 아직 미성년자일 때 부모님 손잡고 온 가족이 다 같이 이민을 간 경우를 두고 아, 저 친구가 군대 가기 싫어서 자기 의지로 국적을 버렸구나 이렇게 보지는 않는다는 거죠. 반면에 성인이 돼서 입대를 코앞에 둔 시점에 혼자 덜컥 외국 시민권을 땄다. 그러면 당연히 그 의도를 의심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 파트입니다. 되살아나는 병역 의무.
자, 국적 회복이 가능하다는 건 이제 알겠어요. 근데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요, 국적 회복을 생각하는 모든 분들이 정말 일종의 경고처럼 아주 중요하게 받아들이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자, 드디어 힘든 과정을 거쳐서 국적 회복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럼 제일 궁금한 거, 병역 의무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면제되는 걸까요? 정답은 단호하게 아니요입니다. 이걸 정말 꼭 기억하셔야 해요. 국적 회복은 절대로, 절대로 병역 면제 티켓이 아니라는 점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국적을 회복한다는 건 한국인으로서의 권리뿐만 아니라 그에 따르는 책임, 즉 병역의 의무도 다시 받아들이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국적을 회복한 그 시점의 나이가 병역법상 복무해야 할 나이에 해당된다? 그러면 예외 없이 병역 판정 검사 받고 복무를 해야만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하는데에 대한 답을 드릴게요. 국적 회복을 위한 최종 체크리스트입니다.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내가 병역 기피 목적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해야 합니다. 어릴 때 가족과 함께 이민 왔다는 객관적인 서류들이 필요하겠죠. 둘째, 만 37세까지는 병역 의무가 다시 살아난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절대 혼자서 인터넷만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꼭 변호사와 같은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어설프게 혼자 신청했다가 한번 안 됩니다 하고 불허 결정이 나버리면 이걸 다시 뒤집는 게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제대로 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오히려 시간과 기회를 아끼는 가장 확실한 길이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제 국적 회복으로 가는 길이 대략 어떤 모습인지 그림이 그려지실 겁니다. 과연 이 길이 지금 나의 상황과 내 미래에 정말 맞는 길인지 이제는 여러분 스스로가 신중하게 고민해 보실 차례입니다.